태풍에 강한 태양광 구조물 EBISU의 L-foot 설치 메뉴얼. L-foot은 L-foot S, L-foot B1, L-foot B2로 나눠집니다. 각각 지붕의 마감 및 사용처에 따라 적용을 달리해야 하며 자세한 내용은 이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L-foot S는 콘크리트 목조 건물에 적합하며 고정 앙카 또는 고정 피스를 시공 후 간격 조정이 안되기에 정확한 간격으로 시공을 하여야 합니다. 콘크리트 건물에는 M10mm 앙카를 시공해야 하며 목조 건물에는 M6mm 피스를 여러 개 시공해 반력 고정부를 튼튼히 고정합니다. L-foot B1은 샌드위치 판넬 브라켓과 같이 시공하거나 콘크리트 건물과 건물 내부에서 건축물 중도리에 장볼트를 사용하여 지붕 위로 관통하여 볼트 체결이 가능한 건물에 시공을 합니다.
L-foot B2는 V115 판넬, 기와지붕, 철기와지붕 등 특수한 형태의 지붕에 설치할 경우 사용합니다. 철기와, 일반 기와 등과 같이 층이 지는 기와의 시공을 위해서 L-foot B2를 사용합니다. V115 판넬처럼 좁은 골의 강판에 시공할 때 L-foot B2를 사용하여 피스 시공을 합니다.